네, 안녕하세요. 파인애플쿠키입니다. 네, 폰 바꿨고요. 네, 제 고멤들입니다. 네. 음, 님들아. 방송 중. 키. 소개합시다. 키. 네, 소개. 저거. <laughs> 네, 저는 알겠죠? 아, 고멤들이 이렇게 있어요. 자, 나이 소개하고. 네, 나이 소개. 아, 죄송합니다. 진동이 쩔죠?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소개를 해. 제일 형인 준서형 열여섯 살이래요. 헐, 고, 고등학생. 바쿠님 항상 구독해는 말. 뭐야? 바쿠님 항상 구독해는 말 까먹지 말고. 뭐야? 저는 현수고요. 열세 살이고 서울, 아, 성울에 살아요. 여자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현수님 소개였고. 네, 사진 안 됩니다. 여러분 눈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예, 준서. 예. 그렇군요. 마크신님. 나이 소개하세요. 마크신님. 보이스톡으로 할까? 물어봅시다. 네. 그룹콜. 오늘은 이잉님 안 될 것 같네. 제가 걸어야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제 목소리 들려요?
네.
어, 네, 지금 방송 중이에요.
님, 영상 찍고 있죠?
네.
네.
예, 자기 소개하세요.
했는데, 그, 일로 했는데?
아니, 지금 방송 찍고 있어서요. 방송으로는 아직 소개를 안 했으니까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소개해주세요, 다시.
아, 아, 신기해요.
예, 소개해주시면 돼.
잠시만요. 저는 나갈게요. 어, 씨발.
욕 쓰지 마세요.
다시 해요, 다시. 다시, 다시.
먼저, 먼저 마크신님부터,
안 돼요, 안 돼요.
마크신님부터,
강아지 그, 샤님부터.
네, 강아지. <laughs>
아.
네, 말하세요, 빨리. 목소리를 들어야지.